저는 서울 서대문경찰서 신촌지구대에서 근무하는 홍민호 경위입니다. 전북 익산시 왕궁면 궁평마을에서 어, 아버님 슬하에 일남 사녀 중 넷째, 넷째로 태어났고 어, 아들은 하나입니다. 어려서 아버님이 술을 많이 드셨거든요. 어머니 돌아가신 뒤로. 그랬는데 저 형제 자매들이 많이 힘들어했어요, 솔직히. 예, 근데 그때 당시 아버님이 어머니 산소 가가지고 거짐 매일 가다시피 하셨던 것 같아요. 아버님이 많이 서글펐어요. 그래서 술 드시면 집에 근데 안 있을 수가 없었어요. 왜냐면 아버님이 저렇게 외로워하시는데 자식들마저 집에 없어버리면 너무 저기 할 것 같아가지고 솔직히 우리 자매들이나 우리 형제들이 희생을 좀 많이 했어요. 아버지를 위해서도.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 어린 마음에 다 그게 있었던 것 같아. 수학여행 간다고 우리 누나, 우리 바로 위에 있는 누나가 운동화를 안 사왔어요. 보니까. 내일 수학여행 가야 하는데 왜 안 사왔냐고 뭐라 하는 거야. 그래서 어머니가 그저 그 정도 술하셨어. 애들을 위해서는 그 운동화 사러 간 거야 다시. 예, 거기서 좀 잘못돼 버렸어요. 그래서 쓰러지셔가지고 병원에 후송돼가지고 치료를 받았는데 퇴원하신다고 하니까 나서서 오는 줄 알고 청소를 아무튼 깨끗이 해놨어요. 근데 청소는 깨끗이 했지만 우리가 너무 더 밝은 느낌 있잖아요. 환한 이렇게 제가 어렸, 어렸을 때 뒤로 이렇게 보는데 이 어머니가 여기서 서 있는 것 같은 느낌, 바라보고 있는 우리 자식들 이 바라보고 가는 느낌이더라고요, 보니까. 근데 아, 사, 살아서 오신 게 아니라 돌아가셔가지고 오셨더라고, 보니까. 어머니! 사랑합니다! 우리 이제 경찰관들도 좀 더 시민들을 위해서 따뜻하게 좀 대해줬으면 좋겠어, 가족처럼. 잘하고 있는데 일반 시민들이 이제 우리 경찰관을 대할 때는 너무 과거 옛날에 그 잘못됐던 것만 연연하지 말고 현 시점을 많이 봐줬으면 좋겠어요. 이해를 안 하려고 하더라고. 경찰관이 뭐 하나 실수 하나 살짝 하면 만능도 아니고 경찰관이 좀 모를 수도 있고 좀 까먹을 수도 있고 약간의 실수도 있을 수도 있어요. 근데 마냥 그 사람이 그 그냥 인생이 다 그런 것처럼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 이거예요. 마음으로 서로 이렇게 따뜻하게 대해줬으면 좋겠어요. 좀 서운한 거 있으면 좀 이해도 해주고.